클램프는 강판, 형강 등을 매달아 올려 운반에 사용하는 줄걸이 용구입니다. 클램프는 용도 및 구조에 따라 수직용과 수평용으로 나뉘죠. 혹시 관리자님은 아세요?
아, 그럼요. 이 세로 인양 작업에는 수직용 클램프를, 가로 인양 작업에는 수평용 클램프를 사용하죠.
네, 맞아요. 클램프를 사용하기 전에 사용 하중과 사용판 두께의 범위를 잘 살펴주세요. 어, 잠시만요. 한 점 인양은 화물이 흔들려 클램프가 분리될 우려가 있으므로 한 점 인양은 피하세요. 클램프를 화물에 끼워볼까요?
예!
개구부의 안쪽까지 완전히 삽입하세요.
아, 그리고 이탈 방지용 잠금 장치까지 걸어서 사용해 안전하겠죠?
네, 그렇죠.